자, 안녕하세요. 네, 다들 어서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서 들어오시고요. 오늘도 바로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강연부터 안내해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번 주 강연은 제가 수원으로 가겠습니다. 수원 벨라스위트 호텔 지하 1층 벨라홀에서 여러분들 만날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이들 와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일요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요일은 송도 컨벤시아 1층 111호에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송도도 <laughs> 가기가 조금 찝찝한 곳 중에 하나예요. 송도가 잘 안 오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는데 송도 요즘에 경기가 안 좋아서인지 많이 안 오십니다. 사실 요즘 오프라인 강연을 잘 안 찾아주세요. <laughs> 요즘 주식시장도 너무 재미가 없고, 그리고 주식에 대한 흥미가 좀 많이 사라진 요즘이죠. 그래서 오프라인 강연에 오시는 분들이 좀 줄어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를 좀 더 양질의 강의로 점점 바꿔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도 오시지 않으면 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양질의 강의를 준비했든 준비하지 않았든 사실상 안 오신 분들은 들을 수가 없으니 <laughs> 이럴 때 사람 조금 덜 올 때 좋은 강의 하면 되죠. 많이 올 때는 좀 안 좋은 강의 할까요? <laughs> 어쨌든 많이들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수원과 송도에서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들 오셔서 참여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번 주 강연에 안내해 드렸으니까요. 바로 시장 체크부터 한번 해보게 되면요. 시장 오늘 올라오면서 마무리가 되었네요. 코스피가 이렇게 양봉으로 쭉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조금 단봉으로 움직이게 되고 윗꼬리 아랫꼬리가 좀 많이 달려있는 변동성이 조금은 심했다라고 할 수 있는 정도의 캔들들이 많이 보였어요. 근데 오늘 양봉으로 종가까지 쫙 치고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었네요. 근데 이제 역발상 투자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다들 감이 오실 겁니다. 꼬리 없는 양봉이다. 야씨, 이거 꼬리 없는 양봉 들어오면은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조정이 들어간다고 했었는데 그거 우리가 계속 눈으로 확인을 해왔거든요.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보시는 분들이야 잘 모르실 수는 있겠지만 미리미리 이렇게 봐오신 분, 계속해서 이렇게 지켜봐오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꼬리 없는 양봉 나왔다? 그러면은 지수가 조만간 지수가 반대쪽으로 꺾일 수 있겠는걸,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아마 빠른 시일 내에 음봉으로 좀 빠지면서 꺾일 가능성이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내려가는 그림도 나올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고요. 내려가더라도 이상한 자리는 아닙니다. 자리는 지금 위쪽에서 이렇게 올라오던 자리에서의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여기서 조정이 좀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상한 자리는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오히려 짧은 단봉으로 이렇게 야금야금 어쨌든 간다의 느낌으로 올라온 게 이상한 거긴 해요. 오히려 이상한 쪽을 굳이 골라라 한다면은 이렇게 어정쩡하게 계속 올라왔던 게 이상한 거죠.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좀 조정이 들어갈 수 있겠구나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위쪽에서 쌍봉의 형태를 만들어 놓고 있다는 점이 조금 찝찝한 모양이죠. 항상 우리가 쌍바닥은 좋은 모양이지만 쌍봉은 별로 안 좋은 모양이다 라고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쌍봉 형태가 나오고 있다는 것이 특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뭐 일단 이렇게 장세가 좀 어정쩡하게 움직이는 이유는요, 돈이 지금 전부 다 한쪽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오늘 이렇게 올라온 종목들 보면 삼성전자 이렇게 뭐 시가총액이 가장 크다 보니까 거래 대금이 많은 것은 우리가 당연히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뭐 로킷 헬스케어 이런 것들 신규 상장주, 뭐 한화 에너빌리티라든지 그리고 뭐 한화오션 이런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테마주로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고, 뭐 현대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현대 로템 이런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테마주 느낌을 좀 갖고 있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방산부터 해서 테마주 형태를 갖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 이제 밑으로 쭉 내려가게 되면은 역시나 방산부터 해서 밑으로 좀 내려가다 보면은 정치 테마들이 슬슬슬슬 보이기 시작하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돈이 정치 테마주 쪽으로 이렇게 막 많이 돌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조선, 방산 이런 쪽으로 돈이 많이 쏠려 들어가다 보니까 실제로 많은 기업들이 주가가 올라오긴 좀 힘들고 돈이 한쪽으로 많이 쏠림 현상이 일어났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한쪽으로 쏠리는 테마 장세가 형성이 되어 가다 보니, 그리고 정치적인 불확실성들이 굉장히 지금 많잖아요. 6월 3일 대선까지 정권이 누구로 바뀔 것인가에 대한 문제고, 지금 현재 이어져 왔던 이런 정치라던가 정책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다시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혼돈 그 자체의 시장이다 보니까 외국인들 입장에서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한국 지수를 좀 모아가야 될지, 아니면 장기적인 흐름을 보면서 비중을 줄여가야 될지를 뭔가 지금은 조금 판단하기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적인 이 매수세, 단타라고 하죠. 단타 매수세만 살짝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생겨 나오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그러다 보니까요, 지금은 뭐 수급도 뭐 안정적으로 들어오고 있다기보다는 들쭉날쭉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지수가 이 방향성을 잃었다라는 것이 우리한테 그렇게 나쁘냐라고 하면요, 뭐 당장은 좀 심심하고 재미는 없을 수 있습니다만은 조금 긴 호흡을 가지고 보게 된다면 대선 끝나고 나면 결국 방향을 잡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대선 끝날 때까지는 정치 테마주들이 좀 기승을 부리겠구나 정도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 될 것 같고, 사실 정치 테마주로 어떤 종목이 거론이 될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어떤 기업이 뭐 정치 테마다 아니다, 이건 우리가 정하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장이 정해주는 거고 세력들이 정하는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급등 나오고 있는 상한가에 들어가고 있는 종목들도 가만히 보게 되면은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14개의 기업들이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전부 다 거진 뭐 다 정치 테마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치 테마, 정책 테마 이런 것들이 다 엮여서 이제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이고요.
10% 이상 급등 나오고 있는 기업들도 정치 테마, 정책 테마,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품절주들이 좀 급등이 들어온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시장이 조금 주도주도 없고 섹터가 돈이 막 이런저런 막 여기저기 많이 퍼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여기도 퍼져 있고 저기도 퍼져 있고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 돈이 퍼졌다? 그러면은 결국은 한쪽 방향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 다른 쪽에는 돈이 안 들어가겠죠. 근데도 주가가 급등 나오려고 하면은 무거운 종목들은 급등 나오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품절주라고 불리는 가벼운 종목들, 유통 주식수가 비교적 조금 적은 기업들이 급등이 나오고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10% 이하로 빠지고 있는 기업들도 역시나 최근에 이제 한덕수 후보 관련주들, 이제 후보가 아니시지만 어쨌든 한덕수 후보 관련주들부터 해서 정치 테마들이 조금 급락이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한덕수 후보 같은 경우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 전 대통령 정부에 있었던 분이다 보니까 윤석열 관련주로 엮였던 기업들도 좀 밀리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오늘 올라오고 있는 이 윌비스부터 해서 많은 기업들이 거진다, 이재명 후보의 정책 관련주라던가 김문수 후보 관련주들이 급등이 많이 나왔어요. 우리 간밤에 한덕수 후보와 김문수 후보 단일화 때문에 토요일부터 일요일, 아니죠. 금요일부터 토요일, 일요일까지 굉장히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싸우는 거, 여러분들이 뭐 정치에 좀 관심이 있다거나 하신다면 또 뉴스를 좀 잘 챙겨보시는 분들이었다면은 아마 여러분들도 충분히 보실 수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저는 그거 보면서 참 웃겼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정치를 평론을 하는 사람은 아니고 뭐 정치를 가지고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냥 상황 자체가 너무 웃긴 거예요. <laughs> 자기들이 경선을 해가지고 뽑아놨는데 갑자기 무소속으로 나오는 이 사람으로 뭐 후보를 바꿔야 된다면서 새벽에 뭐 바꿔내기도 하고, 김문수 후보는 내가 왜 갑자기 단일화를 해야 되느냐 하면서 굉장히 이렇게 좀 강하게 나가기도 하고 하는 모습들이 저는 좀 뭐 하는 건가 싶은 생각이 좀 들긴 했어요. 근데 어쨌든 이제 그게 이제 잘 해결이 됐죠. 결국은 결과적으로는 김문수 후보가 이제 후보가 되는 걸로 확정을 지었단 말이죠. 그래서 간밤에 그런 일들이 있다 보니까 결국은 이 월요일 딱 되자말자부터 김문수 후보 관련주들이 이제 일제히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 김문수 관련주들이요, 김문수 후보 관련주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계속 올라갈 것인가 라고 하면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요. 하도 이 구설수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경선에서 이겼는데 딱 봐도 그 김문수 후보가 사실 경선에서 이겼어요. 누가 봐도 이겼단 말이죠. 근데 누가 봐도 이겼는데 갑자기 한덕수 이제 전 총리가 나와서 나도 후보하겠다라고 나와가지고 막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니까 갑자기 그렇게 등장을 하니까 <laughs> 이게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거 뭐야, 김문수 후보가 후보가 안 될 수 있단 말이야 라고 약간 우려를 했는데 확정을 지어지고 나니까 야, 역시 김문수 후보가 됐다, 주가 급등이다, 사자 사자 하는 그런 매수세가 오늘 몰려 들어온 것이고, 아마 내일도 약간의 매수세가 유지가 되겠지만은 실제로 이게 앞으로 계속해서 유지가 될 것인가 하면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요. 단기적인 급등락을 반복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는 지지율입니다.
지금 이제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는 두 가지입니다. 이제 아무래도 요즘에 정치 테마주들이 급등 나오다 보니까 이거 도대체 어떤 후보가 어떤 식으로 시나리오가 갈지 우리가 시나리오를 좀 써봐야 돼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상상을 통해서 소설을 써봐야 된다는 거죠. 일단 제일 유력한 후보들은 지금 현재 거론되고 있는 것은 이재명 후보, 김문수 후보, 유력하진 않지만 그래도 지지율에서 한쪽에서 조금 이렇게 포션을 좀 차지하고 있는 분이 바로 이준석 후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세 후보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준석 후보가 중도라고 할 수 있는, 중도와 보수 뭐 이런 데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표들을 가져갈 수 있다 생각이 들어요. 근데 지금 뭐 이재명 후보도 중도를 자처하고 계시고, 그러면서 이제 통합을 의미하는 통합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김문수 후보는 이제 아무래도 보수 진영에 뭐 나는 보수다 해서 보수를 집결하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한 것은 이준석 후보가 이재명 후보의 표를 가져가느냐, 김문수 후보의 표를 가져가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대선 결과가 좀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이재명 후보의 표를 가져간다면은 지금 월등히 앞서고 있는 이재명 후보의 표를 약간 이렇게 갉아먹으면서 빠지게 만들 수 있을 것이고, 김문수 후보는 상대적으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비슷비슷해지겠죠. 그러면 그렇게 된다면은 이 김문수 관련주들이 막 급등이 나오고 이재명 관련주는 막 급락이 나오고 하는 그런 일들도 발생이 될 수 있고 엎치락 뒤치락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난잡한 형태로 아마 정치 테마주들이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히려 이준석 관련 후보의 지지율이 올라간다면 이준석 관련주도 좀 올라가긴 하겠죠. 근데 이제 이준석 후보가 만약에 김문수 후보의 표를 가져간다. 그렇게 되면은 완전 압승으로 이재명 후보가 우뚝 서버리게 되겠죠. 그러면 김문수 후보주들은 전부 다 폭락이 나온다거나 주가가 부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관점들을 생각 한번 해볼 때 정치 인맥주를 매매하고 계시는 분들이라 한다면은 이런 시나리오를 짜놓고 대선 토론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지지율, 리얼미터라든지 여러 가지 지지율을 발표하는 곳에서 나오는 그 지지율 통계를 좀 잘 체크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봐야 되는 것이 지금 당장에 내가 인맥주를, 인물주를, 관련주를 투자하고 계신다면은 지지율 확인하셔야 되고, 이제 지금 다가올 대선 토론을 좀 집중해서 보셔야 되지 않을까. 어쨌든 내 돈 걸고 도박하고 계시는 거니까 도박을 장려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하고 계시는 분들을 제가 또 외면할 수는 없잖아요. 주식하는 건 주식 유튜버기 때문에, 그죠? 주식 유튜버를 하면서 주식하는 사람들인데 뭐 그 편가르면 안 되죠. 뭐 일단 도박하시는 분들 장려할 순 없지만 그래도 이런 걸 참고하셔라라는 조언을 드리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이제 인물주를 투자하지 않고 있다. 제가 항상 방송에서도 요즘 강조해드리고 있지만 인물주 투자할 바에는 정책주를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정책 관련주는요, 아무래도 대선이 끝난다 하더라도 대선 끝나고 난 다음에 새 정부가 들어섰을 때 정책 이야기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책주를 투자하시는 것이 좀 훌륭한 투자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럼 내가 정책주를 투자한다면은 지금 여기서 급등나가는 내용들보다 역시나 지지율을 보는 것보단 토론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토론을 보지 않더라도 요즘에 대선 후보들이 공약을 많이 내놓고 있거든요. 그 공약을 보게 되면은 아, 이런 공약들이 공통적으로 나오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AI죠. AI는 지금 계속해서 우리나라 투자를 늘려야 한다라는 이야기부터 해서 역시나 AI 관련 이야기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AI 테마에 대한 어떤 그 지원이라던가 이런 것들 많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거기로 그리고 이제 미중 관세, 미중 무역이라던가 미중 무역 관련된 어떤 관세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 있는데, 관세 관련주라고 한다면 역시나 자동차가 될 수 있을 것이고 반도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대표적으로 조금 관세에 취약하게 두드려 맞을 수 있는 업종들이 철강, 뭐 반도체, 그리고 자동차 정도가 되겠죠. 이런 관련주들도 역시나 지금은 좀 안 좋아 보이지만은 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정책 테마로 엮여서 움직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럼 이제 그런 기업들 중에서 최근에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이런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는 것보다는 역시나 이런 식으로 급등 나오지 않았던 종목들을 조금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는 것이 좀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정책 관련주를 신경 쓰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AI도 뭐 그렇고 관세 관련주도 그렇지만 마지막으로는 저출산 이거 해결을 못하면 우리나라 성장이 없거든요. 최근에 많은 후보들께서 지금 우리나라 성장이 끝난 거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하고 계십니다. 성장이 끝난 거는 산업의 뭐 위태로움도 있겠지만은 우리나라 인구 구조상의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는 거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도 불주댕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죠. 그런 것들을 감안해 볼 때 저는 이거 인구 구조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문제들이 아, 이거 심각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당장은 이제 앞으로 20, 30년 동안은 인구가 없는 거면 어떡하겠어요. 그런데 다음 태어날 세대, 다다음 세대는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아이가 많이 태어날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싸움은 그만하고 성장을 해야 한다라는 그런 이야기들로 많은 후보들께서 입을 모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출산 또는 저출생 이 관련주들 역시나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정책 테마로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왜 저출생 이야기를 세 번째로 해놨느냐? 사실 저출생이라던가 저출산 관련주들을 정책 테마로는 만들어질 수는 있겠지만 지금 등한시되고 있죠. 사실 우리나라 출산율 안 좋다는 거 알고 있지만 누가 출산율 이야기합니까? AI 이야기를 하고 뭐 반도체 이야기하고 오늘 우듬지팜 이런 거 급등 나오는 것도 친환경 먹거리라고 해가지고 뭐 스마트팜 이런 거에다가 뭐 투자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 스마트팜에 44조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투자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도 마음에 드는 이야기지만요. 사실 스마트팜보다도 저출산에 지금 투자를 좀 많이 해야 되지 않나요 싶은데 정책을 짜시는 분들이 저출산, 저출생 이런 쪽의 지원 예산이라던가 그쪽에 어떤 정책 내놓는 것을 아무래도 조금 등한시하고 계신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뚜렷한 해답이 없으니까 정치인들 입장에서도 뭔가 뚜렷한 해답이 있고 뚜렷한 정책이 딱 나왔을 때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해야 뭔가 딱 씨알이 먹힐 텐데 뜬구름 잡는 소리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약간 가시성이 있고 조금 사람들한테 입맛에 좀 구미가 좀 당길 수 있는 정책들이 AI 뭐 투자한다, 뭐 스마트팜 투자한다, 뭐 관세 정책을 이런 거 우리가 뭐 협상을 잘 한번 해보겠다 정도지, 저출산을 어떻게 한번 해보기 위해서 장려하기 위해서 뭔가를 해보겠다, 이거 쉬운 문제가 아니라서 아마 저출산 관련주들은 움직인다면 다른 테마들에 비해서 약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1순위가 AI가 될 것이고 2순위가 관세 관련주를 좀 생각을 한번 해봐라. 어쨌든 우리나라 지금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부과한다 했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공백이잖아요. 그럼 대선 후보가 결정되자 말자부터 대선이 되자 말자부터 당선되고 난 다음에 다음 대통령은 반드시 외교부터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들은 정책 관련주로 저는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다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까? 얼마 안 남았습니다. 대선까지 3주 남았나요? 3주밖에 안 남은 이런 시점에서 대선, 이 뭐 정치 테마주들을 우리가 막 달려들고 정치 테마주들에 우리가 막 목숨 걸어야 되느냐 하면요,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 여러분들 좀 기억하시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정리해드렸죠. 결론을 내드린다면 정치 인맥주를 투자하실 거면 지지율과 토론을 보셔라. 첫 번째 하나 정리해드렸고요. 두 번째, 정치 인물주보다는 정책 관련주를 투자하시는 것이 훨씬 더 낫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굳이 말 안 했지만 알고 계시죠? 뭐냐? 뭐 모르실 수 있으니까 세 번째 말씀드리면 굳이 새로운 종목을 사지 말고 내 종목이 그런데 엮일 수 있는 종목인지를 조금 파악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요렇게 결론 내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당분간 상한가를 안 보는 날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많아서 안 본다기보다는 전부 다 정치 테마이기 때문에 굳이 뭐 언급을 할 이유가 없고 도박하는 것을 전 장려하고 싶지 않아서 이런 종목을 어떻게 대응해라 라고 말씀드리긴 힘들 것 같아요. 그냥 알아서 대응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게 전부 다 도박주기 때문에 뭐 하나의 도박을 하셨는데 성공하셨으면 축하드리고 이득 보신 거 축하드리고, 만약에 도박을 안 하고 계신다면은 도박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할 필요까지 있겠습니까? 지금 카지노에서도 돈을 벌고 있거나 불법 스포츠 토토를 통해 가지고 돈 버는 사람들 있겠지만 우리가 부러워하면서 나도 그렇게 해야지라는 생각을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기억하시면 되고요. 한 번씩 유튜브 댓글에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 것 같아요. 뭐 문현진에 또 살이 쪘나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laughs> 살이 찐 게 아니라 근육이 좀 붙어가지고 제 몸을 보면 요 가슴이나 어깨나 이런 데가 막 이렇게 좀 빵빵하게 좀 부어있죠. 근육이 붙어가지고 옷이 좀 작아졌어요. <laughs> 예전에 입던 옷들이 좀 작아져 버렸어요. 그래서 막 이런 데가 막 끼기 시작을 해서 조금 옷이 조금 불편해 보일 수는 있습니다만은, 그렇다고 옷을 다 살 수는 없잖아요. 옷을 지금 다시 새로 다 살 수는 없어요. 제가 막 벌크업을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몸을 막 키우고 있는 중이라서 지금 셔츠도 그렇고 좀 작긴 합니다만은 그냥 봐주세요. <laughs> 새로운 옷을 여러분들이 사줄 수는 없잖아요. <laughs> 여러분들이 새로운 옷 사주실 건 아니잖아요. 다 사야 돼요, 옷을. 예전에 입던 옷들이 다 작아져 버려가지고 그래서 약간 껴 보이는 그런 느낌은 있겠지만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더 몸을 더 키워가지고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을 때 옷을 좀 사러 갈게요. <laughs> 그때까지는 최대한 좀 아껴서 입어보겠습니다. 예, 옷이 터질 때까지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많은 분들께서 지금 뭐 저의 뭐 건강이라던가 저의 뭐 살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오히려 지금 근육을 키우고 있다 보니까 체지방은 줄지 않고 근육만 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몸이 더 비대해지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급등락이 나오고 있는 이런 종목들도 많지만 저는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진 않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윗꼬리 이렇게 없는 양봉 달리면은 조만간 조정 들어간다. 이건 우리가 이때까지 경험상 알고 있는 거죠. 윗꼬리 없는 양봉이 나오면 아, 조정 들어가는 경우들이 좀 많더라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다 보니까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대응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한번 시장을 살펴보았고요. 이번 주 강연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 강연에는 저희가 수원과 송도로 갈 겁니다. 수원, 송도 갈 거기 때문에 수원의 벨라스위트 호텔 지하 1층 벨라룸으로 많은 분들 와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일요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요일은 송도 컨벤시아 1층 111호에서 여러분들 만날 준비되어 있으니까 수원과 송도에서 많이 만나 뵙기를 희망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